꿈에서는 이빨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이빨에 관련된 의미는 상황에 따라서 여러 가지로 의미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의미로는 혈연관계의 가족 구성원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일가친척, 협력자, 관청 직원, 회사 직원, 일거리, 방도 등으로 보통 이러한 의미로 상징이 된다고 합니다. 그럼 이빨과 관련된 여러가지 꿈의 몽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신의 이빨이 고르고 눈이 부시도록 하얗게 반짝이는 꿈. 다른 사람에게 자신의 이빨을 자랑하는 꿈. 위의 앞니가 유난히 반짝거려 보이는 꿈. 거울을 보니 이빨이 검고 누렇게 보이는 꿈. 이빨을 닦는 꿈. 이빨을 닦는데 피가 나는 꿈. 이빨이 새로 나는 꿈. 잇몸이 간지러워 만져보니 새 이가 솟아나와 있는 꿈. 사랑니가 새로 솟아나는 꿈. 어린이의 이빨이 다시 나는 것을 보는 꿈. 자신의 이빨이 흔들리는 꿈. 자신의 이빨이 빠지지는 않고 흔들리는 꿈. 자신의 이빨이 흔들려서 손가락을 이용해 눌러 다시 단단하게 박힌 꿈. 자신이 이빨을 뽑는 꿈. 치과에서 이빨을 뽑는 꿈. 누군가에게 강제로 이빨이 뽑히는 꿈. 이빨을 뽑았는데 아무 흔적이 없었던 꿈.
이빨을 뽑았는데 잇새가 허전함을 느끼는 꿈. 이빨이 빠진 자리 때문에 걱정하는 꿈. 이빨이 저절로 빠지는 꿈. 아픈 이빨이 빠져서 시원함을 느끼는 꿈. 썩은 이빨이 빠지는 꿈. 이빨이 몽땅 빠지는 꿈. 이빨의 일부가 빠지는 꿈. 윗니 이빨이 하나 빠지는 꿈. 아랫니가 빠지는 꿈. 앞니가 빠지는 꿈. 아래쪽 이빨 앞니가 빠지는 꿈. 어금니가 빠지는 꿈. 덧니가 빠지는 꿈. 위치가 빠지는 꿈. 충치가 빠지는 꿈. 틀니나 금니가 빠지는 꿈. 금니빨이 빠지는 꿈. 자신의 이빨이 빠진 자리에서 피가 나오는 꿈. 상대방의 이빨이 빠져 피가 나는 것을 보는 꿈. 이빨이 빠진 자리에 임플란트를 하는 꿈. 이빨이 빠진 자리에 틀니를 해넣는 꿈. 이빨이 빠진 자리에 금니를 해넣는 꿈.
해놓은 이빨이 밝게 빛나는 꿈. 해놓은 틀니가 맞지 않아 불편했던 꿈. 아픈 이빨을 치료하거나 새로 갈아 끼우는 꿈. 치과에서 이빨을 치료받는 꿈. 이빨에 금니를 씌우는 꿈. 이빨이 삐뚤어지는 꿈. 앞니 한 개가 툭 삐져나온 꿈. 자신의 이빨이 흉하거나 엉망진창으로 보이는 꿈. 상대방의 이빨이 안으로 굽어 보이는 꿈. 이빨이 부러지는 꿈. 아래쪽 앞니가 부러지는 꿈. 이빨이 깨지는 꿈. 이빨이 깨져 일부만 빠지는 꿈. 자신의 덧니를 거울에 비춰서 보는 꿈. 잇몸이 아픈 꿈. 잇몸을 치료하는 꿈. 이빨에 통증이 있는 꿈. 이빨이 썩어서 통증이 있는 꿈. 이빨에서 피가 흐르는 꿈. 빠진 이빨을 삼키는 꿈. 이빨 빠진 호랑이를 보는 꿈. 어떠한 동물이나 대상에서 이빨을 고치는 약을 구하는 꿈. 자신의 이빨로 사람이나 동물을 물었다가 놓는 꿈. 고기를 이빨로 뜯어먹는 꿈.
지금까지 이빨에 대해서 여러가지 상황별로 꿈의 몽을 알아보았습니다. 하지만 일률적인 꿈의 내용보다는 사실은 꿈을 꾸고 있었던 여러분의 기분 상태가 어떠했는지가 더욱 중요하다고 합니다. 꿈을 해석하실 때는 여러분의 기분이 어떠했는지를 더 참고하셔야 합니다. 스스로 만들어내는 긍정의 힘을 믿어보시는 것은 어떠실까요? 여러분에게 언제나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